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태원님의 책 낯섦과 공존을 좀 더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특히 그 두 번째 수업, 홍수가 나면 마실 물이 귀하다는 이 말이 요즘 시대에 참 와닿는 것 같아요. 데이터다 AI다 해서 정보는 넘쳐나는데 정작 진짜 중요한 것, 그 마실 물은 뭘까 싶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정말 그렇죠. 정보는 정말 많은데 그 속에서 진짜 가치 있는 통찰, 그러니까 마실 물을 찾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책에 나오는 여러 사례들을 보면서요. AI가 단순히 우리 일을 좀 더 편하게 해주는 걸 넘어서서 일하는 방식이나 문제를 보는 관점 자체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진짜 마실 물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보의 홍수라는 비유부터 좀 풀어볼까요? 책에서 보면 예전에는 뭐랄까, 업무 시간의 80%를 그냥 반복적인 운영에 썼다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AI 덕분에 이제는 그게 한 5% 정도로 줄고 나머지 시간은 창의적이거나 전략적인 생각에 쓸 수 있게 된다고요. 뭐 골드만삭스가 IPO 서류 초안 만드는 시간을 확 줄였다거나.
아, 네덜란드 낙농기업 커넥테라 사례도 있죠?
맞아요. 커넥테라. AI 센서로 소들 건강을 계속 체크해 주니까 농부는 매일 소들 상태 일일이 확인하는 그런 반복 작업에서 벗어나서 농장 경영 전략 같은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이게 그냥 효율성이 높아진 걸까요? 아니면 뭔가 일의 본질이 달라진 걸까요?
저는 후자라고 봐요. 일의 본질 자체가 바뀌고 있는 거죠. 커넥테라 사례가 딱 그걸 보여주잖아요. 매일 반복되는 노동, 그게 어쩌면 홍수 속의 물일 수 있는데 거기서 벗어나서 농장 전체의 미래를 설계하는 그야말로 진짜 마실 물을 찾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AI가 예측 가능하고 반복적인 실행을 맡아주면서 사람은 그보다 더 높은 차원의 사고, 그러니까 전략적인 고민에 집중할 기회를 얻게 된 거죠. 이게 바로 AI 시대에 우리가 찾아야 할 첫 번째 마실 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인간 고유의 그런 사고 능력이요.
아, 실행은 AI에게, 사람은 생각에 집중한다. 흥미롭네요. 근데 또 궁금한 게 창의성 쪽은 어떨까요? 책에 나온 네슬레 광고 사례 있잖아요.
네, 그 명화 확장시킨 거요.
네, DALL-E 2 Outpainting인가 하는 AI 기술로 고전 명화를 막 새롭게 확장하고 그랬잖아요.
네.
이건 혹시 AI가 이제 인간의 창의성까지 대체할 수 있다는 그런 신호일까요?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요.
대체라기보다는 확장이나 민주화로 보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 뭐랄까, AI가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하는 기술적인 문턱을 확 낮춰주는 거거든요.
아, 문턱을 낮춘다.
네. 예전에는 그림을 잘 그리거나 디자인 툴을 능숙하게 다루는 능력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어떤 질문을 던지느냐, 무엇을 상상하느냐, 이게 훨씬 중요해지는 거죠. 예를 들어 디자이너가 맨날 하던 단순 배경 제거 작업, 그런 데서 벗어나서 더 창의적인 컨셉 자체를 고민하는 데 시간을 쓸 수 있게 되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창의성의 마실물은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어쩌면 남들의 생각 못한 질문이나 비전에서 나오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기술을 잘 다루는 것보다 좋은 질문을 하는 능력이 더 중요해진다. 와닿네요. 근데 또 책에서는 AI를 그냥 편리한 도구로만 보면 위험하다, 이런 경고도 하잖아요. 옛날 빅데이터 때도 데이터는 넘쳐났지만 정작 쓸만한 통찰은 부족했던 것처럼요. 왜 단순히 도구로만 보면 안 되는 걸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에요. 그 신용카드 부정사용 막는 사례가 딱 좋은 얘기예요.
네네.
카드 회사들이 엄청난 데이터를 막 분석했죠. 정보의 홍수 속에서 헤맨 거예요. 근데 해킹을 잘 못 막았어요. 진짜 돌파구는 어디서 나왔냐면 데이터 분석이 아니라 해커들을 직접 만나서 그 사람들의 진짜 문제, 그러니까 훔친 카드로 산 물건을 어떻게 안전하게 받을까 하는 그 배송지 문제를 깊이 이해한 데서 나왔어요. 이게 진짜 마실물을 발견한 순간인 거죠.
아, 데이터만 본 게 아니라 사람, 그 문제의 본질을 파고들었군요.
그렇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부동산 데이터랑 결합해서 빈집 같은 의심스러운 배송지를 찾아내는 해결책을 만든 거고요.
와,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결국 데이터나 기술 이전에 문제 자체에 대한 깊은 이해, 책에서 말하는 그 주인의식 같은 게 먼저 있어야 진짜 해결책, 마실물을 찾을 수 있다는 거군요. 교장 선생님 눈에만 학교 쓰레기가 잘 보인다는 그 비유도 딱 이거네요.
바로 그거죠. 로버트 카파 사진작가가 사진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충분히 다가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했다잖아요. 문제에 정말 가까이 다가가야 본질이 보이는 거죠. 폴란드 마스터카드 캠페인 Room for Everyone. 이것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우크라이나 피라민 창업자랑 현지 소상공인들 갈등 문제 해결할 때요. 그냥 상권 데이터만 본 게 아니거든요.
아, 맞아요. 직접 만나서 인터뷰하고 그 사람들이 느끼는 불안감, 그러니까 경쟁에 대한 두려움 같은 그 속마음을 먼저 읽었죠.
네, 맞아요. 그렇게 문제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니까 이게 마실물이 된 거죠. 그걸 바탕으로 데이터랑 AI를 써서 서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업 위치를 찾아 연결해주는 플랫폼을 만든 거잖아요.
경쟁자를 파트너로? 와.
네, 갈등을 시너지로 바꾼 거죠. 그러니까 깊은 이해와 기술이 제대로 만났을 때 정말 가치 있는 마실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듣다 보니 그 반려동물 사료회사 페디그리 캠페인도 생각나네요. Adoptable이었나요?
네, 그것도 아주 좋은 사례죠.
유기견 사진 한 장만 있으면 AI가 광고에 쓸 다양한 이미지 막 만들어주고 또 데이터 분석해서 입양 가능성 높은 지역에 딱 타겟 광고를 하니까 실제 입양률도 높아졌다고요. 이것도 결국 기술로 사회 문제 해결이라는 마실물을 찾아낸 거네요.
그렇죠. 기술 덕분에 기존 광고의 틀을 깨고 광고판 자체가 유기견 입양 플랫폼이 되면서 사회적인 가치까지 만들어낸 거잖아요. 문제가 명확하게 정의되고 또 깊이 이해됐을 때 AI 같은 기술이 단순히 효율을 높이는 걸 넘어서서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강력한 힘, 그러니까 정말 귀한 마실물이 될 수 있다는 걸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해요.
네, 오늘 이야기 나눠보니까 확실히 정리가 되네요. AI와 데이터라는 거대한 홍수 속에서 우리가 진짜 찾아야 할 마실물은 결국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문제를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 그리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고차원적인 사고, 또 일하는 방식이나 문화를 바꾸려는 의지, 이런 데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AI가 점점 더 많은 실행을 대신하게 될 텐데요. 그런 시대에 당신의 가장 가치 있는 기여는 과연 어떤 종류의 사고와 이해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 당신 앞에 놓인 수많은 문제들 속에서 정말 중요한 문제를 발견하고 정의하는 데 필요한 그 주인의식을 어떻게 키워나갈 수 있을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깊이 고민해봐야 할 지점이네요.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책의 세 번째 수업이죠. 모든 경계에는 꽃이 핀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